미국과의 관세 협상에서 캐나다 말고도 멕시코와 브라질도 버티고 있어. 멕시코와 브라질이 미국에 당당한 이유 50초 안에 설명해줄게. 트럼프 대통령이 멕시코와 브라질에 높은 관세를 예고했지만 두 나라는 쉽게 물러서지 않고 있어. 멕시코 대통령은 미국은 멕시코산 맛있는 토마토를 대체할 수 없다며 당당한 태도야. 멕시코산 토마토가 미국 소비량의 70%를 차지하고 연간 수출액만 28억 달러에 달하거든. 트럼프 대통령이 멕시코 토마토에 관세를 매기면 매길수록 미국인들의 아침, 점심, 저녁 밥상 물가만 올라가게 될 거야. 브라질도 상황은 비슷해. 트럼프 대통령이 50%라는 엄청난 관세를 예고하자 브라질 대통령은 맞보복 가능성을 시사하며 정면 대응에 나섰어. 브라질 입장에선 브라질산 오렌지와 커피를 대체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미국에 큰 타격을 줄 수 있거든. 이미 미국의 오렌지 주스와 커피 가격은 오르고 있어. 두 나라가 버티는 이유는 명확해. 미국에 무작정 굴복하면 경제적 타격이 너무 크고 핵심 수출품으로 맞대응할 힘도 있기 때문이지. 버티는 게 곧 무기라는 걸 알고 있는 거야. 우리도 좀 더 강하게 나갈 걸 그랬어. 꽉TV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.